여기가 그렇게 맵다면서? 그렇게 맵다면서 여기.
스타데이즈 사 대 일 이길 수 있을 거 같은 안케면 개추.
음, 그렇게 갈 수도 있고. 사실 저는 사실 저는.
같은 안케면 개.
야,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매운맛이라기보다는 좀 더러운 얘기하는 사람 아니냐? 아니냐? 똥 이 네 다. 내, 내가 매운맛이 맞을까? 나 그냥 되게 아닌가?
얘들아, 익숙해져야 해. 저희 쓰리와이 막내거든요.
그럼 똥 먹는 사람들 있으면 똥이 맞다고? 그럼 닉변 뭐로 할 건데? 다람쥐 뷰랄 미.
<laughs> 내가 방금 뭘 들은 거지? 정화, 정화가 필요하다. 주님, 하늘에 계신 주님 모시기 모시기 아버지 그 뭐 내 말 듣고 막.